미미의 젤리 공장.
여기 어딘가요?
여기는 마지막 코스. 마투 마투 아프도 데스테. 근데 날씨는 좋다. 원래 여기 코카콜라 자판기 옆에서 사진 찍었다. 와, 뭐야, 예쁘잖아. 나 여기 간다.
큰 거 같으면서 또 안 큰 거 같고.
커도 같으면서도 안 큰 거 같고. 오, 자전거의 민족들이 살군요. 오. 그냥 먹을까?
응.
이게 참치인 것 같아. 맞지? 먹어볼까요?
예.
얘로.
예. 지금 뭘 찍으시죠?
키티 어묵 데스. 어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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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묵. 와, 역시 어묵의 고장. 일본. 아니, 여기 전자레인지 없나? 그러니까 여기는 약하네, 맞지?
어떤 거?
마트는 좀 우리가 약하다.
음.
연세는 낫또. 어머니 낫또 산다 하지 않았어?
근데 한국에 나도 많아가지고.
아, 이건 뭔데? 낫또인가? 낫또다.
나도?
낫또 어떤 맛이지?
지금 뭐 먹고 계신가요?
까라야까.
맛은 어떠세요?
소스. 맛있다. 고추가 됐어.
아직 입에 있다 됐어.
난 있어 또 먹어야지.